저희 성인권센터는 앞서 서울시 자살예방센터의 남성차별정책에 대해 항의를 했었고, 자살예방센터 측에 이에 대해 구체적인 논의를 한 뒤 이메일로 답변을 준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자살예방센터는 일주일이 되도록 답변을 주지 않았고, 이에 저희는 다시 자살예방센터에 전화를 해 재차 항의를 했습니다. 이에 자살예방센터는 아직 논의조차 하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답변을 내놨습니다.
아직 좀 논의를 해봐야 되는 부분일 것 같고요.
그러면 아직 논의 안 하셨다는 거예요?
어, 네, 이 부분은 저희가 좀 점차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논의를 안 하신 거예요? 하신 거예요? 논의를 하시겠다고 해서 제가 지금 일주일 기다렸는데 아직 안 하셨다니까 다시 여쭤보는 거예요.
네네.
하신 거예요? 안 하신 거예요?
저희가 일단 우선 일 차적으로는 여성에 대한 시스터 키퍼스를 진행을 하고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거에 대해 논의를 하셨냐고요. 이게 어려운 질문이 아니잖아요.
네네네.
네, 하셨냐고요. 지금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하셨냐고요.
네네.
그것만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이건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셨냐고요. 논의를 해봐야 될 건 안 하신 거죠?
어, 예.
논의를 그러니까 하실 예정이라면은 몇 월 며칠에 이렇게 다 아니면 뭐 몇 차 회의 때 아니면 몇 차 모임 때 이런 거를 할 예정이다 이런 거를 말씀해 주시면은
네네. 네네.
그쵸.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 지금 말씀 주신 내용들은 저희가 조금, 어, 논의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저희가 이전에 이제 그런 논의 사항에 대해서 요청하신 바에 대해서 어, 저희가 진행하지 못한 부분은 좀 더 이야기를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아니, 이야기 자체를 안 하셨다면서요. 논의를 안 했다면서 논의를 <laughs> 논의를 할 거를 논의해 보겠다고요? 그게 지금 말이라고 하는 겁니까? 아니, 논의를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논의를 하겠다는 거를 논의해 보겠다고요?
이렇게 약속을 어긴 자살예방센터와는 더 이상 대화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을 해서 자살예방센터의 상급기관인 서울시 보건의료정책과의 담당 주무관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아, 네. 혹시 서울시에서 민간 위탁 중인 자살예방센터 관련을 좀 담당하시는 주무관님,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앞으로 어떤 걸 하실 예정이죠? 남성을 위해서?
그거를 저희가 지금 자살예방센터랑 그냥 여기서 제가 아무런 근거 없이 공무원이 하고 싶다고 해서 이 정책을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이렇게 하긴 어렵고요.
네.
예.
네, 그래서 어떻게 진행할 수 있을지를 지금 저희가 자살예방센터랑 서울시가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고,
가장 지금
고민을 하셨다는 거는.
네, 논의를 하셨다는 거잖아요. 그쵸? 논의를 하셨다는 거잖아요. 고민했다는 거는. 고민을 혼자 생각하는 거를 이렇게 텔레파시로 주고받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논의를 하셨을 테면은 그 논의를 했다는 회의록 같은 거 있으셔, 있으세요?
네.
아니요, 그거, 그거 그렇게 회의록을 하진 않았고요.
네, 네.
어,
예, 근데 이제 뭐 당장 이거를 성과를 어떻게 냈고 뭐 회의록이 어디 있고 이런 거를 제가 지금 제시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지금 뭐 며칠 사이에 저희가 어떻게 이거를 다 하겠어요.
어, 네.
며칠 사이에서 이걸 하는 게 아니고 꾸준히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전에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뭘 하셨는데요? <laughs>
네.
예, 청년 자살 정, 예.
그, 네.
지금 저희가 플랫폼도 개발하고 하려고 올해부터 지금 그 대학하고도 협약을 맺어서 사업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는 남자 청년을 위해서 그런 프로그램을
예.
네.
기획했다는 그런 증거를 제시할 수 있으세요?
아니, 남자 청년이고 청년 전체라고 말씀, 제가 남자 청년이라고 말씀드려요.
그럼 그 청년 전체 프로그램에서 남성 청년을 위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건 있으세요?
네.
지금 과거부터 그렇게 하셨다고 하니까 그 하셨던 거가 증거가 있으신지. 저도 공무원 쪽을 좀 아는데 그게 논의를 했으면 다 기록으로 남아있지 않나요? 이게 뭐 대충 그냥 말로 뭐 이런 거 아니고 되게 중요한 사업이라면서요. 이게 차근차근 준비해야 되는 사업이면은 그거에 대한 공식적인 회의록이 있고 보고가 있고 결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다 있으세요 혹시?
아니요, 그건 없습니다. 지금
그럼 체계적으로 한 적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없다는 거는?
저희 서울시가 민간 위탁을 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결재를 하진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증명을 하실 거죠?
네.
하셨다고 하니까 차근차근 준비를 하셨다고 하시니까
준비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다고 말씀을,
그러니까
하려고 하고 있다고요, 이제.
저희가 지금 저희 마음대로 자살예방센터 마음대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그러면은 남성은 아직 계획된 게 없다고 하셨고, 청년 남성이요. 네. 계획된 거 없다고 하셨고, 앞으로는 이렇게 하실 의향이 있다고 했으니까 저희도 그거를 마냥 믿을 수는 없으니까 언제 논의를 하실 건지 그 기간은 확답을 받고 싶어서요.
네.
몇 주 내에 하겠다, 뭐 한 달 내에 하겠다 이런 거를 확답을 주셔야지. 이 정도는 권한이 있으신 거 아니에요. 논의를 언제 하는 거는.
그거는 자살예방센터를 협의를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냥 약속 잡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한 달 내에 약속을 못 잡을 민간위탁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권한도 없는 거예요? 한 달 내에 어떻게 그런 논의하자는 말 약속조차 못 잡을 수가 있죠? 너무 지금 말이 말씀하시잖아요.
안 되는
지금 그거를 저희는 확답을 원하는 거예요. 이런 확답이 있어야지 저희도 안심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정도는 재량으로 해주, 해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뭐 지금 그쪽에 그런 의견을 주고 뭐 정식적인 논의 절차를 밟아보자고 얘기할 수는 있, 있, 있지만 제가 지금 한 달 안에 할 거예요, 두 달 안에 할 거예요 또 어, 딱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그 사업이나 일정이나 뭐 이런 논의를 할 때 저희가 뭐 아무나 모아서 논의하기도 어렵고요.
지금 이런 민원이 발생했으면은
이런
네.
충분히 모일 수 있는 정당성도 있는데 그런 재량이 없으신 거예요? 한번 얘기를 갖자, 논의를 하자, 모여서 하자.
그런 재량이 없으신 거예요? 아, 그거 말씀해 주세요. 재량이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없으시면 제가 더
더 높은 쪽에 전화할게요. 재량이 있으세요?
아니, 뭐,
없으세요? 재량 있으세요? 없으세요? 그 정도.
네.
네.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뭐 언제 하겠다라고 못 박을 수는 없는 거죠.
네.
한 달 내에 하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러 민원이 들어왔는데 이게 남성을 위한 정책을 하겠다 이걸 요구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
논의를 해보겠다 이걸 언제, 언제 논의하시겠냐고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대답을 못 해줄 수가 있어요. 제가 정확한 날짜는 당연히 못하죠.
논의는, 네, 네.
정확한 날짜 못하는데 한 달 내에 못한다는 거는 그럼 저희의 민원은 그 정도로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뭐 한 달 내에 왜 못하는데요? 그거로 아니, 제, 아니, 제가 어떤 특정 날짜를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한 달 내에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말씀 달라고요.
꼭 한 달이어야 되나요, 선생님?
아, 그러면은 일주일로 좀 더 낮춰도 될까요?
네.
아니요, 일주일은 너무.
예, 그러면 한 달 내에 좀 해주세요.
저희가 한 달, 한 달 안에 했으면 좋겠다는 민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논의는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상급기관 아니에요.
네.
민가고 인타고 주면서 그거 못하, 그런 거를 요구를 어떻게 못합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한 달 내에 만나서 이거를 논의하겠다. 남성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 못하면 못하는 근거를 제시해 주시고 그런 거를 저희한테 말씀해 주셔야죠.
일단은 저희 자방하고 얘기를 한번 자살예방센터랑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자살이란 게 지금 당장도 일어나고 있는 건데 이게 효과가 있으니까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네.
맞죠? 시스터즈 키퍼스를. 지금 당장도 목숨을 위협받고 있는 저희 청년들이 있는데 하루 빨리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목숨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하기를 저희는 원하는 거예요.
뭐 청, 남자 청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일단은 저희 자방하고 한번 얘- 자살예방센터랑 얘기해보겠습니다.
네.
얘기를 하시고 언제 대답해 주실 수 있죠?
제가 자살예방센터 통해서 선생님께 지- 지금 전화번호 알려드려서 예, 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그게 하루나 이틀 뒤에 좀 올 수 있나요? 연락이? 예, 그냥 전화해서 그냥 이렇, 이러, 이렇다. 우리가 일정을 어떻게 하기로 했다.
선생님 성함, 아,
네, 그러면,
네.
이렇게 저희가 참 이렇게 그 이런 의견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요, 저희가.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아, 저희도 이렇게 담, 주무관님한테 어떠한 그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저희도 이렇게,
항의를 해야지.
네, 네, 그렇죠.
네.
네, 뭐 서울시 뭐 시정을 위해서, 시정 발전을 위해서 의견 주시는 거는 저희는 상관이 없고요.
네네. 네.
일단은 뭐 참 이렇게 반응이 의외로 터져서 참, 참 당황스럽고 그러네요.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이게 남성이 참여도 못하게 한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잘 예방하고 상관없는 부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자의 자살은 여자만 막을 수 있나요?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럼 심리상, 심리상담 다 같은 동성만 받아야 되잖아요. 이거 자체가 이미 차별로 받아들여지니까 지금 취업에서도 이런 사회적 참여가 얼마나 큰 스펙이 되는데
아, 그런 게 또 연결이 되나요?
많이.
아,
그런 건
그리고 이미 이런 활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기업 입장에서는 아시죠?
네.
사회적 참여에 대해서 어떤 퍼센트를 가...
네.
가지고 있다는 거.
아, 그렇네요.
예, 나, 예, 그,
그런 문제도 있으니까 네.
그런 부분은 저희가 또 고려가 조금 없었네요. 알겠습니다.
네.
자살예방센터에
네.
네.
네, 이런 의견이 있고 이제 빨리 전화를 달라고 한다고 전해드릴게요.
빨리 정도가
오늘이나 내일.
내일.
적어도 내일까지 좀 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좀 전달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원하는 바를 얻지 못했지만 강력하게 항의를 했고 다시 짧은 시일 내에 연락을 다시 받기로 했습니다. 연락이 오면 바로 다시 영상을 올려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